유생들로 하시면 말끝에 유남생 붙여서 라임 가능합니다. 유생들 알겠어, 유남생? 들 방송할 때 하는 것. 아, 근데 나도 근데 그거 하고 싶다. 갑자기 방송 끝낸다고 해놓고 수고하셨습니다 다 들어놓고 또 계속 말 이어가고 있는 게 선생님 특징이죠. 아, 나도 구독자 애칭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선생님 계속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학생, 선생님 이거 말고는 모르겠네요. 근데 우리 반 학생이라고 부르는 거랑 여러분들이랑 약간 따로 둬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엄연히 따지면 여러분이 쌤한테 뭔가 배우러 온 것도 맞는데 그냥 학생이라고 부르기는 약간 애매한 감이 가끔 그래. 그치? 뭔가 왜냐면 유튜브마다 다 구독자 애칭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나도 그런 거를 했으면 좋겠는데 딱히 노바? <laughs> 에바다. 노깽이? 노끼 아깽이? 귀염둥이 안 귀여운데? 노깽이, 노깽이? 노끼 플러스 아깽이? 나의 귀여운 아기 고양이들 이런 건가? 노깽이 괜찮은데? 저런 거 좀 막 아이디어 좀 줘봐요. 노가리? <laughs> 근데, 근데 선생님이 노가리들 안녕! 이러면 기분 나쁘지 않나? <laughs> 노가리들 안녕 하면은 너무 기분 나쁘잖아. 노가리야! 노랭이? 노끼쌤에게 달라붙은 이끼들? 노끼들? 그게 노끼잖아. 점점점. 노끼, 노가리? 노랭이? 노랭이나 뭐 노깽이 이런 거 귀여운데? 노린이? 노린이는 약간 노린재 같지 않아요? 노린재는 그 약간 벌레 같은 거잖아. 노, 노린이는 약간 어, 노린재 생각나서 안 될 것 같아. 노린재 검색하지 마세요. 자, 지금 징그러워요. 더럽고. <laughs> 모르나 검색하지 마. 노스트라다무스는 뭔 소리야. 그게 어떻게 애칭이야. 다른 거. 아, 근데 이렇게 브레인스토밍 하자 아무거나 말해봐 라고 해놓고 이렇게 하나하나 짚으면서 까는 거 되게 안 좋은데. 쌤 그냥 유튜브 댓글로 남겨달라고 하고 이것도 방송에 써요. 그래? 노린재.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들어보자. 뭐 또 신박한 거 없을까? 노동당? 노동자 어때? 노동자. 노동자들 안녕? 그림 노동자인 거야. 그림 노동자. 노른자? <laughs> 노른자. 노진구. 왜 자꾸 다 노로 시작하는 거야? 근데 노라는 말 자체에 약간 부정적 의미가 있어서 이걸 좀 긍정적으로 쓰면 좋을 텐데. 노다지? 노다지들 안녕. 인민스럽다고? 야, 인민스러운 거 좋은데? 노숙자들? 노동당! 여러분들.
오늘도 방송을 열심히 시청해주시고. 노력? 노력이들? 노력이들? 아, 근데 너, 노력하고 사는 거 너무 힘들어. 아, 맨날 노력하고 사는 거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죽고 죽이는 나선에서 난 내려왔다. 노력하는 거 너무 힘들어. 끼순이들? 남자는 끼순, 남자는 끼돌이, 여자는 끼순이? 이거 약간 후보에 올릴 법한데? <laughs> 그러면 선생님이 부를 때, 어, 재민이 끼순이 안녕. 저는 끼돌인데요. 아, 끼돌이구나. 아, 근데 성별이 밝혀져 버리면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근데 다른 유튜브는 뭐 언니 오빠 하기도 하니까 그죠? 언니 누나 이런 것도 하니까는 자기 성별 밝히는 거긴 한데. 끼만자? 끼만자 괜찮은데? 오, 잘하는데? 끼만자 좋다. 기만자. 선생님 기만하는 끼만자들. 유사 학생들 줄여서 유생들. 유생? 유생도 괜찮다. 성균관 유생 같아서 약간 학생들이 약간 자기가 좀 점잖아야 될 것 같다라는 이미지가 살짝 드는 것 같아서 유생도 괜찮다. 유생 좋네. 끼린이. 노린이 말고 끼린이? 근데 이거는 선생님 입으로 내는 게 좀 웃기기는 해요. 끼린이들 안녕. <laughs> 끼린. 끼린이들. 우리 끼린이들 그림 열심히 그렸나요? 끼린이들. 야, 이거 끼린이가 들어간, 어린이에 이거가 들어가니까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 돼버리네. 근데 유치원 선생님이 엄마도 없고 집도 없잖아. 노끼 마루 섞어서 노루들. 음, 노루들. 노루들 안녕? 노루들. 알았나요, 노루들? 뛰놀 것 같은데. <laughs> 막 뛰어놀 것 같은데. 끼루기? 느끼? 끼루기? 끼랑까랑? 얘랑까랑이잖아, 그거. 할인이들. <laughs> 할인쌤의, 할인쌤의 애칭들은 그런 할인이. 근데 이거 막상 선생님 그냥 빼박 학생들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재밌는 게 많네. 유생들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 이, 유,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유생들이라고 부르면 여러분도 약간 점잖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약간 어 나는 이제 성균관 이런 거 다니는 학생이다 이런 느낌으로 어 막 약간 여러분도 약간 있지, 그치? 너네 유생들아, 이런 유생들 하면은 약간 마음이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쵸? 좋은 것 같은데 유생들? 근데 유생들이 왜 나온 말이었지? 아, 유사학생. 유사학생이라서 유생들 괜찮은데? 근데 노방종은 무슨 무슨 줄임말이에요? 노방종? 애깅이들? 아, 저는 저희 학생들 애기 취급 절대 안 해줘요.
애들이 틈만 나면 약간 진짜 한, 약간, 약간의 틈만 보여주면은 쭌찌님 이, 이러면서 막 애기짓 하려 들어가지고 노답들은 너무했다. 노답들은 너무했다. 아, 선생님 이렇게 그렇게 여러분한테 나쁜 말로 부르고 싶지 않아요. 좋은 말로 부르고 싶어. 근데 노가 들어가면은 진짜 부정적인 어, 어, 단어가 많이 나오죠. 음, 그래서 좀 그래. 아, 노방종이라고 노방종들? 방송 종료 안 한다고? 노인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노어이? 독거노인? 노예들? 일단 후보가 노깽이 괜찮았고 유생 괜찮았고 또 뭐 괜찮았지? 노깽이 또 뭐 있었지? 되게 많은 게 나왔네. 유생들로 하시면 말끝에 유남생 붙여서 라임 가능합니다. 유생들 알겠어, 유남생? 음. 아, 끼순이 끼돌. <laughs> 음, 끼만자. 아, 근데 끼만자라고 부르면 여러분이 선생님을 일부러 끼, 끼만하게 될 것 같아서 안 되겠어. 이 끼만자들아 하면 여러분이 선생님 기만하려 들겠지? 그러면 안 돼. 노깽이, 유생, 끼순이, 끼돌이? 끼순이, 끼돌이 귀여운데? 괜찮은데? 아, 근데 유생이 유사 학생의 줄임말이라는 것도 괜찮고 그냥 유생들아 하는 것도 되게 괜찮네. 유생이 지금 선생님 마음에 약간 더 점점 생각할수록 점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에스끼들 이런 걸로 부르면 안 되지. 똑같은 느낌이 나면 안 되지. 음, 원래 사람이 자기가 듣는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다고 여러분을 좋게 불러줘야 여러분도 선생님하고 좋게 얘기를 하겠지? 노을들? 노을? 노을들? 그, 글이 이쁘네. 인민. 린민들아 들어라. 오늘의 과제는 투시선 긋기다. 아, 노끼의 반대인 예스끼들. 노묘? <laughs> 노, 노묘들 하린쌤 병원 가야 될 것 같잖아요? <laughs> 노묘들은 너무 병원 가야 될 것 같고. 도끼들? 노자? 끼쟁이? 노른자? 아, 노른자. 노른자 좀 괜찮은 것 같아. 알맹이 같고 귀엽네. 노른자. 노른자들. 근데 노른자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노랑 끼가 안 들어가도 되지 않나? 유생은 안 들어가는데도 좋잖아요. 그쵸? 끼가 들어가면 뭔가 발음이 끼스러워. 웃기끼는 아니야. 웃기, 선생님이 발음하기가 힘들잖아요. 웃기끼들, 웃기끼들 이상하잖아.
이끼들, 이것도 이끼들, 이것도 선생님 방송 처음 본 사람 잘못 들으면 이 욕하는 것 같아. 이끼들 <laughs> 그치? 약간 욕처럼 들릴 수가 있어. 어감이 욕 같아. 끼끼 하지 마. 여러분이, 여러분 지금 방에서 육성으로 끼끼들 해봐. 웃기끼 이런 거 해봐. 불러봐 그렇게. 방에서 <laughs> 되게 웃기다. 새벽 세 시에 혼자 방에서 웃기끼 하는 거 웃긴다. 해봐. 뭐 집안에서 소리 내서 해보란 말이야. 웃기끼를. 이상하다니까. 웃, 웃기끼들아 이렇게 하면 이상하죠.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삼시세끼? 노비, 노비, 노동자 이런 거 다 노예, 노동자, 노비 뭐 다 불쌍한. 아, 뭐라고 하면 좋을까? 노다시. 좋아, 여기까지 받고 이거 영상 올려서 아이디어 더 받아봐야지. 노답은 안 돼. 그러니까 좋은 말로 부르자. 좋은 말로. 여러분이 부를 거야. 만약에 학생 점 D 이 학생한테 선생님한테 얘기할 때도 노답아 이렇게 한다니까. 그러면 듣기 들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듣고 싶은 말로 해줘. 여러분이 듣고 싶은 말로. 뭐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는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여러분이 듣는 말이니까 선생님이 이 노예야 이렇게 부르면은 기분 나쁘잖아요. 그쵸? 뭔가 되게 기분 나쁜 느낌이 든단 말이야. 추노. 아니 선생님이 그림 그리라고 억지로 시킨 적도 없는데 왜 그래. 자, 여기까지 하고 아이디어 많이 받았으니까 다음에 또 봅시다. 다음에 생방 또 언제 켤지 모르겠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갑자기 할 것 같아요. 정해진 시간에 하면은 쌤이 하기 싫어지더라고. 쏘리. 그래서 갑자기 할 테니까 여러분이 알림 설정을 꼭꼭 해놓으세요. 알림 설정 꼭 해놓고 듣고 싶은 사람은 듣고, 그리고 여러분들 일정에 너무 방해되지 않게 어, 억지로 잠 안 자고 듣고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 뭐 해야 되는데 못하고 이렇게 하지는 않도록. 알겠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 띠용합니다 이제. 어! 선생님 이상해요. 눈에서 멀어지는데 점점 커지고 있어요. 분명히 아래로 갈수록 요렇게 작아져서 참 좋았는데 점차 점으로 되는가 싶었는데 선생님 박스가 계속 커져요.